베어스 팬 여러분, 곰돌이 군단 여러분, 지금 당장 여러분의 시선을 고정하고 심장을 움켜주십시오. 잠실구장의 깊은 밤을 뚫고 우리 두산 베어스에 대한 충격적이면서도 가슴 벅찬 소식이 방금 막 터져나왔습니다. 이 소식은 단순한 오프 시즌의 흐름이 아닙니다. 이것은 다가오는 이천이십오 년 시즌 우리 베어스가 다시 한번 왕좌를 향해 포효할 준비를 마쳤음을 알리는 전율적인 서곡입니다. 라이벌 팀들은 이제 두려움에 떨며 우리 베어스의 움직임을 예의주시해야 할 것입니다. 과연 어떤 전설적인 움직임이 우리를 이토록 흥분시키고 있을까요? 오늘 이 시간 우리는 그 누구도 예상치 못했던, 그러나 우리 모두가 간절히 바라왔던 그 소식의 실체를 파헤칠 것입니다. 오직 베어스 팬 여러분만을 위해 준비한 이 심층 분석을 단 한순간도 놓치지 마십시오. 지금부터 우리는 두산 베어스의 새로운 역사가 시작되는 순간을 함께 목격할 것입니다. 자, 이제 그 위대한 서사의 첫 장을 펼쳐보겠습니다.
베어스 팬 여러분, 곰돌이 군단 여러분, 첫 번째 소식은 우리 두산 베어스 구단의 전체적인 방향성과 미래 비전을 담고 있는 매우 중요한 일반 업데이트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시즌을 마무리하며 구단은 단순히 한 시즌의 성적을 넘어선 장기적인 관점에서 팀을 재정비하고 강화하기 위한 심도 깊은 논의와 전략을 수립해왔습니다. 이 일반 업데이트 속에는 우리 베어스가 추구하는 야구의 본질, 즉 끈질긴 승부 근성과 탄탄한 기본기, 그리고 젊은 선수들의 잠재력 발굴이라는 핵심 가치들이 고스란히 담겨 있습니다. 이는 단지 표면적인 팀 전력의 변화를 넘어 두산 베어스라는 이름이 가지는 역사적 의미와 팬들에게 약속하는 미래에 대한 강력한 의지를 천명하는 것입니다.
구단 내부에서는 다가오는 이천이십오 년 시즌을 위해 단순히 특정 포지션의 강화를 넘어선 전방위적인 전력 보강에 힘쓰고 있다는 후문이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이는 베테랑 선수들의 경험과 리더십을 최대한 활용하면서도 동시에 이 군에서 땀을 흘리는 젊은 유망주들에게 더 많은 기회를 제공하여 팀의 전체적인 depth를 강화하겠다는 명확한 시그널로 해석됩니다. 과거 우리 베어스가 보여주었던 끊임없이 새로운 스타를 발굴하고 육성하여 왕조를 건설했던 그 위대한 전통을 다시 한번 계승하려는 움직임인 것입니다. 투수진에서는 강력한 선발 로테이션 구축을 위한 준비와 더불어 불펜진의 안정화를 위한 다각적인 노력이 진행 중입니다. 야수진에서는 정교한 컨택 능력과 더불어 장타력까지 겸비한 타자들을 발굴하고 육성하여 어떠한 상황에서도 득점을 올릴 수 있는 파괴력 있는 타선을 구축하겠다는 전략적 목표가 세워졌습니다.
특히 이 일반 업데이트 속에는 데이터 기반의 선수 관리와 최첨단 훈련 시스템 도입이라는 현대 야구의 흐름을 주도하려는 구단의 혁신적인 시도가 포함되어 있다는 분석입니다. 이는 선수 개개인의 강점과 약점을 면밀히 분석하고 이를 바탕으로 최적의 훈련 프로그램을 제공함으로써 선수들의 기량을 한 단계 끌어올리려는 의지를 보여줍니다.
부상 방지 프로그램을 강화하고 선수들의 컨디션을 체계적으로 관리하여 한 시즌 내내 최고의 경기력을 유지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것은 물론입니다. 이러한 노력들은 단순히 눈에 보이는 결과물을 넘어 선수단 전체의 사기를 진작시키고 팀워크를 더욱 단단하게 만드는 핵심적인 요소로 작용할 것입니다. 우리 베어스는 이러한 보이지 않는 노력들을 통해 어떠한 외부적인 환경 변화에도 흔들리지 않는 강철 같은 팀을 만들겠다는 각오를 다지고 있습니다.
또한 팬 여러분과의 소통을 더욱 강화하려는 구단의 의지도 이 업데이트에 담겨 있습니다. 경기장 안팎에서 팬들과 함께 호흡하고 팬들의 목소리에 귀 기울여 진정으로 팬과 함께 승리하는 팀을 만들겠다는 약속입니다. 베어스의 심장인 잠실구장을 단순히 경기가 열리는 장소를 넘어 팬들이 함께 즐기고 추억을 만드는 특별한 공간으로 만들겠다는 비전도 함께 제시되고 있습니다. 이는 우리 곰돌이 군단이 단순히 관중이 아니라 팀의 일원이자 가장 강력한 지지자임을 다시 한번 확인시켜주는 매우 감동적인 메시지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시즌 우리 두산 베어스는 단순한 야구팀이 아니라 팬들의 열정과 사랑으로 움직이는 거대한 공동체가 될 것입니다. 이 모든 것들이 바로 이번 일반 업데이트가 우리에게 전하는 희망의 메시지이며 다가올 영광의 서막을 알리는 예고편입니다.
자, 베어스 팬 여러분, 곰돌이 군단 여러분, 이천이십사 년 시즌의 뜨거운 열기 속에서 그리고 앞서 말씀드린 구단의 장기적인 비전과 맞물려 우리를 또 한 번 열광시킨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바로 두산 베어스의 핵심 전력, 조수행 선수가 성공적으로 자유계약 선수 계약을 체결했다는 발표입니다. 이 소식은 단순한 한 선수의 재계약을 넘어 우리 팀의 현재와 미래에 지대한 영향을 미칠 결정적인 한 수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조수행 선수의 잔류는 이천이십오 년 시즌에도 그의 다재다능한 수비 능력과 빠른 발을 계속해서 볼 수 있다는 희망을 안겨주었습니다.
조수행 선수는 단순히 한 포지션만을 소화하는 선수가 아닙니다. 그는 외야의 모든 포지션을 소화할 수 있는 압도적인 수비 범위를 자랑하며 어떤 상황에서도 팀의 수비력을 한 단계 끌어올리는 귀한 존재입니다. 중견수로서 넓은 수비 범위를 자랑하며 상대팀의 장타를 단타로 바꾸는 마법 같은 플레이를 보여주기도 하고 좌익수나 우익수로서도 안정적인 수비를 펼쳐 투수진에게 큰 힘이 되어 주었습니다. 그의 글러브를 거치면 평범한 타구도 아웃카운트로 연결되는 기적을 자주 목격할 수 있었습니다. 이러한 수비적인 안정감은 우리 투수진이 더욱 과감하고 공격적인 투구를 펼칠 수 있게 하는 정신적인 지주가 됩니다. 여러분은 혹시 지난 시즌 조수행 선수의 호수비로 인해 경기의 흐름이 완전히 바뀌었던 순간을 기억하고 계십니까?
그의 수비는 단순한 개인 플레이가 아니라 팀 전체의 사기를 끌어올리는 명약과도 같았습니다. 또한 그의 빠른 발은 우리 베어스 공격의 핵심적인 무기 중 하나입니다. 루상에 나갔을 때 상대 투수와 야수진을 끊임없이 괴롭히는 그의 주루 플레이는 득점 기회를 창출하는 데 있어 독보적인 역할을 해왔습니다. 단타를 이루타로, 평범한 주루를 홈으로 연결시키는 그의 과감하고 영리한 베이스러닝은 상대 팀에게는 늘 부담으로 작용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시즌 우리는 조수행 선수의 빠른 발을 통해 더욱 다채롭고 역동적인 공격 패턴을 구사할 수 있을 것입니다. 번트 안타 후 득점, 도루 성공 후 적시타 연결 등 그의 발이 만들어낼 수 있는 득점 루트는 무궁무진합니다. 과연 그의 빠른 발이 상대팀 배터리에게 어떤 압박을 가하게 될까요? 그의 잔류는 단순히 한 선수의 존재를 넘어 우리 팀이 추구하는 강한 수비와 빠른 발이라는 팀 컬러를 더욱 확고히 하는 상징적인 의미를 지닙니다. 구단이 조수행 선수와의 자유계약 선수 계약을 성사시키기 위해 얼마나 많은 노력을 기울였을지 우리는 짐작할 수 있습니다. 이는 그를 단순한 선수 이상으로 우리 팀의 핵심적인 디엔에이로 인식하고 있음을 보여주는 대목입니다. 그의 잔류는 이천이십오 년 시즌 우리 베어스가 우승을 향해 달려가는 데 있어 없어서는 안 될 퍼즐 조각이 되어줄 것입니다. 팬 여러분, 그의 플레이를 보며 느끼는 감동과 희망은 단순한 기대가 아닙니다. 그것은 곧 현실이 될 짜릿한 승리의 순간들로 이어질 것입니다. 그의 유니폼을 입은 모습을 이천이십오 년에도 볼 수 있다는 사실만으로도 벌써부터 잠실벌의 환호성이 울려 퍼지는 듯합니다.
곰돌이 군단 여러분, 베어스 팬 여러분, 이제 우리는 이천이십사 년 시즌의 뜨거운 여정과 다가오는 이천이십오 년의 찬란한 비상을 위한 마지막 퍼즐 조각, 바로 최종 세부 사항에 대한 소식을 마주할 시간입니다. 이 최종 세부 사항은 단순히 구단 운영의 마무리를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것은 앞서 언급된 일반 업데이트의 큰 그림과 조수행 선수의 잔류라는 핵심 전력 보강이 어떻게 하나의 완벽한 그림으로 완성되는지를 보여주는 클라이맥스입니다. 모든 논의와 준비가 일단락되고 이제는 실제 행동과 결과로 이어질 준비가 완료되었음을 선언하는 강력한 메시지인 것입니다.
이 최종 세부 사항에는 구단이 이천이십오 년 시즌을 어떤 각오로 맞이하고 있는지에 대한 명확한 비전이 담겨 있습니다. 이는 단순히 리그 상위권 진입을 목표로 하는 것을 넘어 오직 우승이라는 단 하나의 목표를 향해 모든 역량을 집중하겠다는 결의를 담고 있습니다. 지난 시즌의 아쉬움을 발판 삼아 더욱 단단하고 견고한 팀으로 거듭나기 위한 내부적인 결속과 외부적인 보강이 완벽하게 조화를 이루었음을 의미합니다.
선수단은 이미 새로운 시즌을 위한 훈련에 돌입했으며 코칭 스태프는 각 선수들의 잠재력을 최대한 끌어올리기 위한 맞춤형 프로그램을 가동하고 있습니다. 이는 단순히 기술적인 훈련을 넘어 정신적인 강인함과 팀원 간의 신뢰를 구축하는 데 중점을 두고 있습니다.
특히 주목할 만한 부분은 이 최종 세부 사항 속에 담긴 팬들에게 보내는 강력한 메시지입니다. 구단은 팬들의 변함없는 성원과 사랑이 우리 베어스를 움직이는 가장 큰 동력임을 다시 한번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시즌, 우리 선수들은 단순히 자신들을 위해 뛰는 것이 아니라 잠실벌을 가득 메운 곰돌이 군단의 뜨거운 함성, 그리고 전국 각지에서 응원하는 베어스 팬 여러분의 염원을 가슴에 새기고 그라운드를 누빌 것입니다. 우리는 모두가 하나 되어 다시 한번 두산 왕조의 영광을 재현하고 새로운 역사를 써내려갈 준비를 마쳤습니다. 이 클라이맥스는 단순한 발표가 아닙니다. 이것은 우리 베어스가 팬 여러분과 함께 만들어갈 위대한 여정의 시작을 알리는 팡파르입니다.
최종 세부 사항은 선수단 구성의 최종 확정뿐만 아니라 이천이십오 년 시즌 운영에 대한 구체적인 계획들을 포함하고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예를 들어 스프링 캠프의 세부 일정, 시범 경기의 전략적 활용 방안, 그리고 시즌 중 선수단 관리에 대한 철저한 준비 등이 그것입니다. 모든 불확실성을 제거하고 오직 승리를 향해 전진하기 위한 완벽한 로드맵이 제시된 것입니다. 이제 더 이상 망설일 필요가 없습니다. 우리 두산 베어스는 가장 강력한 모습으로 가장 완벽한 준비를 마치고 이천이십오 년의 문을 활짝 열 것입니다. 이 최종 세부 사항은 단순한 정보의 나열이 아니라 우리 모두의 가슴을 뜨겁게 달구는 희망과 확신의 선언인 것입니다. 과연 우리는 이천이십오 년 가을 어떤 감격스러운 순간을 맞이하게 될까요? 그 해답은 이제 그라운드 위에서 펼쳐질 것입니다.
베어스 팬 여러분, 곰돌이 군단 여러분, 오늘 우리는 두산 베어스의 심장이 다시금 격렬하게 요동치는 순간을 함께 목격했습니다. 일반 업데이트를 통해 확인된 구단의 확고한 비전과 미래를 향한 담대한 계획, 그리고 이천이십오 년 시즌을 향한 굳건한 의지는 우리 모두에게 새로운 희망과 기대를 안겨주었습니다. 이는 단순한 전략의 나열이 아니라 베어스라는 이름이 가지는 불굴의 정신과 승리를 향한 집념을 다시 한번 되새기는 순간이었습니다. 우리가 사랑하는 이 팀이 어떤 길을 걸어갈지 그 웅장한 서막이 펼쳐진 것입니다.
그리고 이어서 전해진 조수행 선수의 자유계약 선수 계약 성공 소식은 앞서 제시된 구단의 비전이 단순한 구호에 그치지 않고 현실로 구현되고 있음을 보여주는 가장 확실한 증거였습니다.
그의 다재다능한 수비와 번개 같은 발은 이천이십오 년 시즌 우리 베어스의 공수 양면에 걸쳐 핵심적인 활력소가 될 것입니다. 수비에서 상대의 득점을 막아내고 공격에서 득점 기회를 창출하는 그의 존재는 단순히 한 명의 선수를 넘어 팀 전체의 시너지를 극대화하는 촉매제가 될 것입니다. 그의 잔류가 확정되면서 우리는 이미 다가올 시즌 잠실벌을 수놓을 그의 환상적인 플레이를 상상하며 가슴이 벅차오르는 것을 느낍니다. 이처럼 팀의 중요한 퍼즐 조각이 제자리를 찾음으로써 우리 베어스는 더욱 완벽한 모습으로 다음 시즌을 준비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최종 세부사항의 발표는 이 모든 준비와 계획이 절정의 완성도를 향해 나아가고 있음을 알리는 쐐기와 같았습니다. 구단의 모든 노력이 하나로 집약되고 선수단 전체가 일치단결하여 오직 우승이라는 목표를 향해 나아가고 있음을 명확히 보여주는 강력한 메시지였습니다. 이는 단순히 시즌 준비의 마무리가 아니라 우리 두산 베어스가 이천이십오 년 시즌 kbo 리그의 역사를 새롭게 쓸 준비를 마쳤다는 선언과 다름없습니다. 모든 의문이 해소되고 모든 준비가 완료된 지금, 우리에게 남은 것은 오직 뜨거운 열정과 변함없는 지지로 선수들을 응원하는 일뿐입니다.
곰돌이 군단 여러분, 지금 이 순간 여러분의 가슴 속에 타오르는 이 뜨거운 불꽃을 기억해 주십시오. 우리 두산 베어스는 이천이십오 년 그 어느 때보다 강렬하고 뜨거운 시즌을 선사할 것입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주저하지 말고 좋아요를 눌러주십시오. 여러분의 좋아요 하나하나가 우리 베어스 선수들에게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오늘 저희가 전해드린 이 놀라운 소식에 대한 여러분의 생각과 기대, 뜨거운 응원의 메시지를 댓글로 남겨주십시오. 여러분의 소중한 의견은 언제나 저희에게 큰 영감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앞으로도 우리 두산 베어스의 모든 소식과 심층 분석을 가장 빠르게 접하고 싶으시다면 지금 바로 저희 채널을 구독해 주십시오. 구독은 여러분이 베어스의 역사를 함께 만들어가는 가장 쉬운 방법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과연 우리는 어떤 기적 같은 순간을 맞이하게 될까요? 우리 두산 베어스가 다시 한번 최강의 자리에 오를 수 있을까요? 그리고 라이벌 팀들은 우리 곰돌이 군단의 거침없는 진격을 과연 막아설 수 있을까요? 그 모든 질문에 대한 해답은 이제 곧 잠실벌 위에서 펼쳐질 것입니다. 우리는 반드시 해낼 것입니다. 두산 베어스 화이팅!